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대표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마음에 드실 거라는 제가 자신감이 있습니다. 왜냐고요? <laughs> 차 너무 좋아요. 수입 SUV 라인업 중에 가솔린 연료 사용하는 거 대표적인 두 개의 차종이 있죠. 포드의 익스플로러, 지프의 그랜드 체로키가 있는데요. 오늘은 둘 중에 지프에서 가장 좋은 SUV 그랜드 체로키 갖고 나와봤는데, 그랜드 체로키는 라인업이 3.6 가솔린 그리고 또 디젤 모델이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연식이 14년 킬로대에 딱 10만 킬로 좀 넘었거든요. 1000만 원 중반대 떨어졌습니다. 이 차량 사실 이 수입차 SUV 중에요. 어떤 평가를 받냐면 약간 축소형 보그다. 예, 정말 편안한 승차감 느끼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차 보시면 딱 좋습니다. 근데 오늘 정말 다 좋습니다. <laughs> 뭐 하나 빠지는 거 없어요. 프로필 보시고요. 그때 선택하세요. 좋아요 누를 건지 말 건지. 여기까지만 하고 오늘 준비한 차량 그랜드 체로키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은요, 이 수입산 SUV 중에요, 정말 최고급 라인업으로 평가받고 있는 그랜드 체로키 갖고 나와봤습니다. 한 모델로 거의 10년 동안 판매를 했기 때문에 사실 자동차 전문 기자들이 평가를 했을 때 정말 차량이 완벽하다. 예. 가격 대비 이런 승차감이 나오냐. 아무튼 이 평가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비교할 수 있는 매물 중에는 사실 이 대표적인 게 뭐 미국 차의 익스플로러가 있을 텐데, 사실 요 정도 금액대면 익스플로러는 모델이 두 번이 바뀌었어요. 하지만 그랜드 체로키는 지금 현재 최근에 풀 체인지가 돼서 판매하고 있는데 사실 금액대가 너무 좀 올랐다. 이렇게 또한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은 휘발유인데 1000만 원 중반대입니다. 프로필 설명드릴게요. 최초 등록은 2014년 4월 10일 날 했습니다. 연식은 13년식 역각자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현재 11만 6천 킬로로요. 연식 대비 키로수 관리 잘 하셨죠. 오일류에서 드디어 성능상을 양호받았고 사고 유무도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지프의 그랜드 체로키 3.6 오버랜드 등급의 차량이고요. 저희가 준비한 금액은 약 1000만 원 중반대, 이런 차량들이 1000만 원 중반대 이제 가능합니다. 감가 정말 심하게 맞았죠. 그랜드 체로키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14년식에 11만 킬로대인데요. 여러분들 금액 1000만 원 딱 중반대입니다. 예, 이런 조건 자주 나오지 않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전면부 모습 보여주시고요. 자, 일단 이 외관 컬러는 화이트 색상으로 준비를 했고, 지프의 그랜드 체로키라는 차량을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의 장점이라고 좀 표현을 하면 일단 이 힘이 굉장히 좋습니다. 3.6 가솔린 연료 사용을 해요. 그래서 V6 차량이고, 지프란 브랜드는 일단 기본적으로 정통 오프로드의 SUV를 잘 만드는 회사잖아요. 그래서 뭐 랭글러란 모델도 있고, 뭐 작은 것들은 지프의 뭐 레니게이드도 있고, 사실 이 지프를 대표할 수 있는 모델은 그랜드 체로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요즘에는 디젤 차가 매력도가 확 떨어집니다. <laughs> 휘발유가 지금 1,500원, 1,600원대인데 디젤이 1,800원 자꾸 넘어가요. 저도 디젤 차 타는데 이게 연비가 떨어지는 건지 기름값이 올라가는 건지 아무튼 좀 사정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휘발유 가솔린 차량이고, 뭐 조용하고 힘 좋고, 그리고 이게 그 승차감이 정말 좋아요. 승차감 자체가 거의 뭐 사실 1,000만 원 중반대면 뭐 산타페, 소렌토 뭐 이런 차량도 비교하기는 좀 그렇지만, 예, 그 정도 스펙 1,000만 원 중반대보다 스펙이 어떻게 보면 지프의 그랜드 체로키가 더 좋아요. 예. 그래서 난 좀 이제 그래도 수입 SUV 좀 힘 좋은 거 내가 원해, 예, 그러셨던 분들은 이런 차 고르시면 좋죠. 혹은 뭐 익스플로러도 좋고. 모델 자체는 디자인은 사실 정통 SUV 딱 걸맞게 잘 나왔어요. 예. 그리고 또 연식 자체도 이제 14년식에 또 등록을 한 모델이죠. 그러니까 역각제 수입산이기 때문에 13년에 이제 뭐 13년 말쯤에 들어와가지고 뭐 14년에 등록을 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 외관이 화이트여서 또 깔끔하고 좋네요. 예, 외관 컬러 딱 좋고, 전면부 외관 상태 깔끔하고, 기본 순정 헤드라이트는 LED 다 포함되어 있고, 전방 센서 다 기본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휠은 20인치 타이어, 휠 타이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트레드 잔량 50% 이상 남아 있고, 옆태를 보면 이렇게 아래쪽에 이렇게 그랜드 체로키 레터링 들어갈 거고요. 상단에 썬루프 적용되어 있고, 실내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옵션도 좋고, 실내는 이제 블랙 인테리어 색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타이어 뒤쪽도 보여주시면 뒤쪽 트레드 잔량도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고, 사실 이제 중고차를 이제 뭐 고르실 때, 뭐 이제 내가 예산에 맞추냐 아니면 차에 맞출 거냐 이렇게 많이 고민들을 하시는데, 아무래도 예산에 내가 딱 뭐 2천만 원 안에서 살 거야, 혹은 뭐 1,000만 원에 살 거야 이러면 내가 원하는 차를 갖기가 힘들죠. 그래서 대부분 그냥 차도 내가 좀 좋아하는데 내 예산은 1,500이었지만 이 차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2천만 원이야 라고 하면 사실 너무 마음에 들면 가잖아요. 예, 왜냐면 사실 딱 예산에 맞춰서 중고차를 산다라는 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런 차량들은 어떻게 보면은 사실 제일 좀 편안한 금액대 1,000만 원 중반대 수입 SUV니까 어떻게 보면은 사실 지금 downsizing으로 가시는 분들도 선택해 볼 만하고, 업그레이드 가시는 분들도 이런 차, 그러니까 부담스럽지 않게 뭐 2, 3천만 원대, 요즘 사실 금리도 올랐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부담스러운 금액이거든요. 그래서 야, 1,000만 원대, 1,000만 원 중반대 혹은 이제 아랫대 많이들 고민을 하실 텐데, 가격적으로도 메리트가 있고 뭐 차의 이제 사실 상품성은 이 가격대 요 정도 퀄리티는 사실 그 이상을 좀 느끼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뒤쪽에 이렇게 또 디자인 보여주시면은 아주 정통 SUV의 느낌 딱 나고, 또 기본 4륜구동이죠. 4륜구동 말씀 안 드렸는데 뭐 말 안 해도 다들 아시죠? 네. 오프로드 다 가능하고, 트렁크 공간 보세요. 너무 넓습니다. 예, 너무 넓고, 자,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도 있고, 뒤쪽 폴딩 되면은 어제 또 제가 이제 익스플로러 찍어서 이제 곧 뭐 업로드 될 건데 거의 비슷하네요. 예, 공간 자체가 차박 캠핑 다 가능할 것 같아요. 폴딩 되면은 진짜 넓습니다. 그래서 그랜드 체로키도 실내 공간 잘 빠졌지. 예, 승차감 진짜 좋아요. 이 차종은. 예, 물론 뭐 연비야 뭐 말할 건 없지만, 예, 연비가 뭐 썩 그렇게 좋진 않지만 그래도 예, 참 좋은 차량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조건 14년식 그랜드 체로키입니다. 1,550만 원. 예, 가격이 어떨까요? 뭐, 와, 비싸다, 싸다, 어떻게 느끼실까요? 물론 요즘 사실 가격이 좀 들쑥날쑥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요즘 좀 더 좋은 차량 또 좋은 가격에 드리려고 열심히 또 우리 피디님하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랜드 체로키는 1,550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에 이제 실내에 들어왔고요. 어우, 실내 공간도 넓고 엔진 상태도 좋고 뭐 다 좋습니다. 어우, 높고 시야감도 참 좋네요. 자, 일단 도어 쪽에는요, 이제 윈도우 버튼 들어갈 거고, 예, 그리고 시트 보여주시면 기본 전동 시트죠. 예, 전동 시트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 핸들도 보여주시면은 이제 위에 쪽엔 또 우드 핸들 딱 들어가요. 그래서 우측엔 또 크루즈 기능, 블루투스 기능 다 들어가고, 라이트는 기본 오토 라이트 지원합니다. 그리고 사이드는 풋브레이크 방식을 채택을 하고요. 핸들 이렇게 조향은 이제 전동식으로 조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상단에는요, 이렇게 차량의 썬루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시트 상태 보여주시면 시트도 아주 깔끔하죠. 예, 블랙 시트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 상단에는 블랙박스 하이패스 기능, 룸미러 다 만나보실 수가 있고, 자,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 후방 카메라 지원을 하는 모델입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VDC 기능, 전방 센서, 엔진 스타트 버튼 들어갈 거고요. 와, 또 여러분 좋아하시는 열선 통풍까지 다 들어갑니다. 열선 통풍, 오토 에어컨까지 다 기본 적용되어 있고, 컵홀더도 큼지막하게 다 커요. 차가 다 크고 차키도 두 개 다 구비가 되어 있고, 이제 차량 리프트 기능서부터 만나보실 수가 있고, 주행 타입은 이제 스노우 모드, 샌드 모드, 스포츠 모드 이런 식으로 오프로드 설정하실 수가 있고, 4륜 구동 이렇게 제어할 수 있는 버튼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1000만원 중반대 1550만원이고요. 그랜드 체로키 14년 등록된 11만 킬로대입니다. 차량 상태 너무 좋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지프의 그랜드 체로키 함께 있고요. 1550만원입니다. 전액 할부 및 탁송거래, 뭐 대차, 폐차 다 해드리니까요. 중고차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썸타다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